71번 병 치유부적. 병치유부. 우리 몸이 병이 있을 때 있죠. 약도 필요하고 부적도 필요하다지만은 가장 쉬운 게 뭐냐면은 땀을 흘리고 자면은 이 몸에서 독소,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없애줘야지 병이 나. 독소를 몸속에 넣어놓고 무슨 약을 먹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 응? 평생을 먹어야 돼, 약을. 독소가 쌓이면은요, 독소 빼내기 전까지는 약을 평생을 먹어야 돼. 먹다가 죽어. 약 먹다가 죽어요. 약 먹다가 회복되는 게 아니고 약 먹다가 죽어버려. 독소를 빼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무시기 전에 숨을 쉬지 않는 거를 많이 해야 돼. 숨을 쉬지 마. 1분 참고 2분 참고 죽을 때까지 참는 거예요. 절대 혼자는 죽질 않아. 남이 목 졸라야 죽지 혼자 숨을 참는다고 죽지를 않아. 숨을 쉬지 마세요. 건강도 회복이 되고 모든 병이 사라집니다. 병 치유부적. 감사합니다.